안녕하세요. Do Your Own Research 두오리입니다. 오늘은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을 읽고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소개해드리는 시간 갖겠습니다. 저는 지난 2020년도에 주식시장에 투자를 시작을 하면서 long-term, 꾸준히 이렇게 주식시장에 투자를 하는 그런 결심으로 들어왔고요. 장투를 결심해서 들어왔습니다. 근데 1년도 안 돼서 이렇게 주식시장이 막 흔들리고 요동치는 그런 것을 경험을 하니까 상당히 그 멘탈이 흔들 때가 많은데요. 그럴 때마다 이 책을 한 번씩 읽어보시는 것이 어떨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 책은 그렇게 어렵게 쓰여져 있는 책도 아니고요. 최근에 발간된 책이라서 상당히 이렇게 마음에 와 닿습니다. 그리고 이 저자가 얘기하는 것은 사실 이런 이렇게 욕심이 생기죠. 사람들이 이렇게 투자를 하고 돈을 벌 때마다 이제 욕심이 생겨서 좀 더 빨리, 좀 더 많이 돈을 벌 수 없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쪽 저쪽 옮겨 다니면서 막 투자의 방향을 바꾸고 막 이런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그러지 말고 복리이자의 파워를 생각을 하라. 이거는 지난 두 권의 책에서도 얘기를 한 것입니다. 다른 모든 책들이 이 복리이자의 파워, 모든 전문가들이 처음에는 이런 그 부의 축적이 조금씩 조금씩 모으면서 티끌 모아 태산이라는 이런 얘기하고 이게 동일시 되는 것 같아요. 처음에는 느낌도 안 나다가 이것이 부가 재산이 불어나면 불어날수록 거기에 이자가 붙고 붙어서 크게 돈이 늘어나는 그런 방식으로 부를 축적하라는 상당히 보수적인 그런 컨셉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책이고요. 그거에 대한 어떤 모든 역사적인 어떤 예라든가 전문가들, 찰리 멍거리라든가 워런 버핏들의 어떤 실화들, 그리고 그들의 한 얘기들을 바탕으로 여러 가지 재밌는 그런 그 상황들을 써 나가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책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투자를 할 때 좀 크게 투자를 하려고 하고 돈을 단번에 많이 벌려고 그렇게 투자를 하는 방식을 해서 좀 벗어나서 자기가 투자한 것이 뭔지 모를 정도로 조금씩 투자하되 보수적으로 그냥 주식시장이 오르고 내리고 하는 것을 연연하지 않을 만큼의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라. 그리고 그런 연연하지 않을 그런 종목에 투자를 계속 오랜 시간 이어가라라는 어떤 그런 말을 해주면서 우리에게 교훈을 주고 있는 책입니다. 그래서 요즘같이 장이 막 흔들리고 그럴 때 상당히 멘탈을 잡아줄 책 중에 하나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아인슈타인도 이런 말을 했다고 하네요. 복리이자는 세계 8대 불가사리 중에 하나다. 그것을 이해하는 사람들은 돈을 벌 것이고, 그것을 이해 못하는 사람들은 그 이자에 대해서 돈을 낼 것이다 라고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이것은 뭐 복리이자의 위대함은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이에요. 근데 하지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저축을 하고 투자를 해서 언제 부자가 되겠느냐 이런 생각을 많이 하시고요. 뭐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 책은 그것이 뭐 개인마다 어떤 돈에 대한 어프로치, 자산을 불리는 그 어프로치 방식들이 다 다르겠지만 이 저자는 그런 기본적이고 단순한 어떤 그 역사적으로 증명된 그 교훈만이 오랜 기간 어떤 이런 시장 경제, 그 다음에 주식 시장의 변동에 흔들리지 않고 부를 축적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파워풀한 방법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모건 하우셀이라는 사람이 2020년도에 출간을 했으니까요. 상당히 최근에 쓰여진 책이고요. 그리고 대공황 때부터 지금 2008년, 2009년 서프라임 몰기지를 지나서 최근에 이르기까지 어떤 역사적인 이런 상황들, 어떤 해프닝들, 이런 역사들, 뭐 전쟁 이런 것들을 다 간략간략하게 얘기를 하면서, 그리고 쉽게 얘기를 하면서 미국과 어떤 그 미국의 어떤 그 부자들이 어떤 식으로 부를 축적했으며, 그다음에 이 부의 이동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아주 간략하고 손쉽게 얘기하면서 long-term investor들을, 장투를 하시는 분들에게 좀 용기를 그런 북돋아주는 그런 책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모건 하우셀이라는 사람은 이쪽 financial 계통에 오랫동안 종사한 사람이고요. 또 이쪽에 그 논문, 기고를 이런 그 financial journalism, business and financial journalism의 뭐 이런 writer로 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Motley Fool이라는 그런 데서 또 칼럼니스트로 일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전문가가 썼기 때문에도 상당히 이쪽 그 투자 전문가가 썼기 때문에도 상당히 마음에 와닿고, 또 이 투자 전문가가 쓴 것 치고는 너무 쉽고 너무 기본적인 얘기를 아주 잔잔하게 얘기하기 때문에 장투의 멘탈이 흔들릴 때마다, 그다음에 이거는 돈 되겠다, 이거는 좀 크게 들어가 봐야 되겠다, 좀 이런 유혹이 생길 때마다 이 책을 읽어보면 마음이 좀 차분해지고 그렇게 가라앉는 그런 책이 아닌가 그렇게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면서 오늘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해드려 봅니다. 여러분들 이 돈의 심리학이라는 책 읽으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요. 원문을 뭐 읽으실 분들은 유튜브에 또 오디오북으로 이렇게 올라와 있으니까요. 그냥 이렇게 쉽게 들리는 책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은 책이기 때문에 그냥 틀어놓고 뭐 일을 하시면서 틀어놓고 들으셔도 괜찮은 그런 책이어서, 상당히 또 쉽게 쓰여진 책이어서 여러분들에게 오늘 추천을 해보았습니다. 예, 그럼 오늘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